안녕하세요. 영등포 솔라룩스 팩토리입니다. 자, 오늘은 Q five 차량 입고되었는데 광량 업그레이드 작업 위해서 오셨어요. 자, 원래 디쓰리를 사용하고 있는데 뭐 다들 아시다시피 라이트가 굉장히 어두운 차량이죠. D1S 광량 업그레이드로 일 점 오 배에서 두 배까지 라이트를 더 밝게 만들 수가 있습니다. 벤츠 비엠이 다 디원에스를 거의 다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음, 아우디가 상대적으로 라이트가 많이 어두운데 똑같이 디원에스로 바꾸면 밝아집니다. 자, 이 제품이 바로 아우디 오너분들에게 광명 찾아드린 제품이죠. 솔라룩스 D1S 광량 업그레이드인데, 자, 개인적으로도 사천구백을 제일 추천해드리고 있습니다. 어, 오너분께서도 음, 사천구백 제품을 선택을 하셨는데 제일 밝아지고요. 지금 현존하는 D1S 중에서 거의 최고 밝기를 자랑하는 제품이기 때문에 이 제품으로 교환하면 요즘 나오는 벤츠 비엠보다도 라이트가 더 밝게 잘 나오게 됩니다. 네, 일단 조수석부터 저희가 작업을 했어요. 이렇게 한쪽만 작업을 하는 이유는 좌우 비교를 좀 해드리려고 네, 하는데, 조금 어둡게 해보면 일단 색감에서 조금 더 흰색이 나옵니다. 이게 영상으로는 잘 보여지지 않지만 오시면은 좀 보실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밝기 차이 한번 보여드릴 텐데, 자, 이쪽이 지금 사용하시는 디쓰리에스, 그리고 반대편이 D1S 광량 업그레이드한 밝기입니다. 네, Q five 광량 업그레이드 쓰-, 자, 작업이 모두 끝났습니다. 좌우 이제 잘 나오고 있고, 음, 개인적으로 시인성만 생각하시면 사천구백 케이 하이스트 비전을 가장 추천해드리고 있어요. 음, 또 흰색 원하시는 분들은 오천오백 하시고 있고요. 네, 두 가지 제품을 선택하실 수 있으니까 오셔서 상담하시고 원하시는 제품으로 작업하세요. 감사합니다.